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사월 십오일 아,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말이죠. 미국 증시가 큰 폭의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 그죠? 자, 이런 하락세의 근간은 이제 중동발 리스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 뭐 중동이 좀 아쉽군요. 예, 그래서 어, 중동에서는 또, 예, 이스라엘 쪽 같은 경우는 어, 추가 보복은 뭐 지금, 어, 미국하고 통화를 하면서 자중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참고를 하시고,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 엘에스 에코에너지, 이것도 전선주입니다.
김영일의 삼 프로 시간입니다. 양손의 삼 프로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도 저희 삼 프로 시간과 함께 개장 전 추천 종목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에코에너지 전선주, 한국석유 국제유가 강세, 알루코
바로 전문가님 연결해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알루미늄 가격 관련주, 삼화
김영일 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알루미늄, 남선 알루미늄 할 것 없이 좀 올라오는 모습이죠.
오늘은 어떤 종목 들고 와주셨을까요?
네, 오늘은 미래컴퍼니 가져왔습니다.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 어, 이슈는 아침에 별도로 드렸기 때문에 제목만 말씀을 드리면, 어, 이스라엘, 어, 이란 전면전의 이 오일 쇼크 우려, 예.
네, 미래컴퍼니 가져와 주셨습니다. 금요일장에서 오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삼만 구백 원의 종가를 형성했는데요. 반도체, 로봇, 배터리 여러 가지와 엮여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어떻게 잡아보면 좋을까요?
그 다음에, 보복 관련, 예, 방산주, 그리고 콜레라 하고요, 뎅기열 환자 폭증이라는 소식.
네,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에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 패널을 제조하고 그다음에 또 이 부분에 대해서 개발하거나 혹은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한 사업을 진행하는 그런 기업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웹툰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보조금 관련, 그리고 꿈의 기판, 유리기판 관련주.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상당히 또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 바로 유리기판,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유리기판 관련주는 요것들이 지금 대장입니다.
지금 이 에이치비엠과 유리기판에 이미 사용되는 그라인더 쪽에 대해서 국산화를 진행을 했을 때 미래컴퍼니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대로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하시고요.
예. 암기하시고요. 어, 하이브리드 관련 차량, 예, 그리고, 어, 고환율 수혜주, 자동차 조선, 자동차 부품 쪽, 그리고 구리 가격 관련해서 전선주 불기둥, 알루미늄 구리 수입 금지 관련, 어, 금 관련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중요한 이뿐만 아니라 차세대 쓰리디 카메라를 또 개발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올해 출시를 하게 됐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 목표가는 삼만 사천 원, 손절가는 이만 육천 원 안내드리겠습니다.
예상 체결 상위 쪽을 보게 되면은 역시 이러한 쪽이 분위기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손절가 이하에서 매수해서 목표가 삼만 사천 원, 손절 라인 이만 육천 원 잡아주셨습니다.
제이엔티씨는 유리기판 업체 집중 매수 관련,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리 관련해서는 케이비아이 메탈, 이구산업, 대창서원, 어, 조일알루미늄하고 알루코, 남선알루미늄, 피제이메탈, 러시아 알루미늄 수-, 구리 수입금지, 어, 해운물류주, 예, 흥아해운, 동방, 대한해운, 태웅로직스, 에스피소프트는 어제, 어, 금요일날 강세, 추가 강세 여부, 전선 관련주 대한전선, 세명전기, 금 관련해서는 엘컴텍, 콜레라 관련해서 유바이오로직스, 어, 엔터파트너스는 백육십억 삼자 배정 유증, 전기차 충전 관련 에스바이오메딕, 파킨슨, 파킨슨병, 아, 그리고 퍼스텍, 빅텍, 휴니드, 예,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어, 그리고 이제 서플러스 글로벌하고 피델렉스는, 어, 중국 반도체 제재 관련, 극동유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국제유가 관련입니다.
네, 오늘은 미래컴퍼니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김영일의 삼 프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분야 만났습니다. 정수가 공주를 살펴보시죠. 어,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 미국 증시가 휘청였고 또 주말 사이에 워낙에 큰 이슈가 발생했기 때문에 오늘의 하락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할 것인가, 얼마나 하락할 것인가 여기에 관심이 쏠려 있는데요. 현재 영 점 일 퍼센트 안팎의 하락 양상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유가 전체 시장은 현재 영 점 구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출발 예상됩니다. 이천육백오십오 점 구삼 포인트 선 이십오 포인트 정도 내줄 것으로 보이고요. 참고로 지난 금요일에도 일 퍼센트가량 밀렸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낙폭 정도 한 번 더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주요 이동평균선 가운데서 육십 일선 상단은 상회하는데 육십 일선이 이천육백사십 선 부근에 놓여 있거든요.
드론 관련해서도 제이씨현 시스템, 네온테크 이렇게.
이평선 이탈 여부 함께 좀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보면 되겠습니다.
코스닥은 지난주 월요일에 버텼습니다.
여러분들. 에, 이제 뭐 한 이 분 정도 남았고요.
강보합권에서 거의 마쳤는데 오늘은 여지없이 밀릴 것 같습니다.
일 분 남았네요.
일 점 사이 퍼센트 정도 하락분, 그래서 팔백사십팔 점 이칠 포인트 선으로 십오 포인트까지 밀려 내려가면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 아침부터 예, 지수가 양대 지수, 어, 코스피는 일 점 공사 마이너스, 어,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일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 출발입니다.
이 정도 추가한다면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렇게 좀 잘 버틴다?
그죠?
아니면은 어, 여기서 더 밀릴 가능성을 좀 우려해야 되는지 지금 현재 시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요번 달 업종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사실 지금 상태에서 함부로
그렇죠.
어, 코스닥 쪽이 어, 종가 기준으로 해서 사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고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에 대해서는 하방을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건데, 예를 들면 지난 미국장 같은 경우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코스피는 어, 이 점 삼육 마이너스네요.
뭐 엠비, 최근에 그렇게 강했던 엔비디아조차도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특히 지금 성장 구간에서 에이아이 또는 반도체 이쪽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좀 유의해야 될 만한 포지션이다라고 봅니다.
참고로 하시고, 이제 뭐 낙폭이 깊으면은 반등이 또 쉬워지겠죠.
추가로 담을 것이라면 바로 시가에 담는 것보다는 좀 더 하방을 보고 천천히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남았고요. 시간의 호가 잔량 상위는 제이엔티씨 그래서 사 퍼센트, 케이비아이 메탈 십이 퍼센트, 조일알미늄, 이구산업의 대한전선, 엘컴텍, 제일전기공업, 대창, 흥구석유, 에스피소프트, 흥아해운 뭐 이런 것들이다.
확실히 하락세도 압도적으로 많은 상태에 증시에서 구간이 유일한 눈에 띄는 상승 종목은 중동이라는 키워드로 바뀝니다. 원자재 관련
그죠?
수익을 네 배로 토마토 스타톡.
어, 대부분이 이제 중동발 리스크가 적용되는, 어, 그러한 종목들이 되겠습니다.
토마토 스타톡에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자, 어, 정규시장 개장됐고요. 동방 쪽이 튀어나온다. 그죠? 예.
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음.
국내 증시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알루코도 사 점 칠 퍼센트 강세 출발.
이번 주 마무리 두드린 없고 또 체크해볼 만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좀 치열하게 계획을 세우셔야 되겠습니다.
이구산업 쪽도 오고요. 알루코, 태웅로직스, 예. 어, 흥아해운, 예.
워낙에 대외적인 여건도 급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동의 이 진정적 리스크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쪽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한익스프레스 쪽은 마이너스고 동방만 올라온다. 그죠?
놓쳐서는 안 될 만한 부분이고 미국의 대선과 관련해서 바이든, 트럼프 미국 대통령 엎치락뒤치락하고 또 내부적으로는 총선과 관련된 그 이후의 움직임 여기에다가 봐야 될 만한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제이엔티씨 쪽이 사 점 삼, 한국석유 쪽이 십 퍼센트 급등이다. 그죠? 흥구석유 쪽이 아, 십 퍼센트 급등, 대성에너지 쪽하고 이런 쪽 같이 올라온다.
실적 시즌이라는 점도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죠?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부분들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극동유화, 중앙에너비스, 알루코, 동방, 극동유화.
그리고 예의주시해 볼 만한 부분 원달러 환율 레벨대입니다. 천삼백칠십 원대 왔습니다. 아이엠에프 그리고 코로나 때 이천구 년 금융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딱 세 번만 천사백 원대를 봤거든요.
어, 왜 안 나오지?
이번에 그 정도 레벨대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기 때문에 환율도 함께 좀 보겠습니다.
어, 나오는구나.
그러면 오늘 국내 증시 출발부터 전해드리죠. 이은주 캐스터 알려주세요.
네, 사월 들어서 지속적으로 시장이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석유가 너무 떴다, 씨. 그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환율 천사백 원 그리고 유가 백삼십, 백삼십 달러 현실화에 대한 우려감이 짙은 가운데 출발 상황도 역시나 녹록지가 않은데요.
이 쫓아가야 되나? 어버브 반도체가 올라오고 있고요.
지난주에도 한 주 동안 상승세를 펼쳤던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 현재 출발 상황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캄텍, 미래생명 쪽은
지난주에 결국에 이천육백칠십 선을 깨뜨리는 모습이었는데 현재 구간 일 퍼센트 가까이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고요.
어, 곡물 관련주, 한일사료 쪽 어서 오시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넘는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현재 구간 팔백오십 선까지 깨뜨리며 지난주에 저점였던 팔백육십 선을 많이 깨뜨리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곡물도 같이 올라오네요. 조금만 들어가 보세요. 덕양산업, 야, 이거 웬일로 이렇게 올라오나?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금 현재 상황, 출발 상황 체크를 해봤는데요. 수급 상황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금요일장 말감가의 이제 동시호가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개인과 외국인들이 사들이는 장세로 마무리가 됐었는데요.
요거 요거 저 그건가 보다. 코리아 에프티하고 같은. 요거는 안 올라오는데.
현재 상황 체크를 해보신다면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오히려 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이슈스 메디칼이 어, 올라오고, 뷰노, 루니 뭐 이런 거는 안 올라온다, 그죠?
개인만이 팔자세 확인이 되면서 현재 구간 외국인과 기관이 칠십억 원, 백이십오억 원 사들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출발을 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오히려 외국인이 담고 있는 모습이 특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삭은 이삭은 저기 저 하지 마세요. 조금 이따 보시고 오후쯤에 봅시다.
오늘 하락하는 업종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크게 밀렸던 섹터를 살펴보신다면 전기가스업과 보험 섹터가 크게 밀리면서 지난주에도 저 피비알 관련된 종목들의 약세가 확연히 두드러졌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밀리고 있는 섹터가 서비스업입니다. 일 점 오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고요. 건설업과 의약품 그리고 의료정밀 섹터가 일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고 철강 및 금속 섹터 역시 일 점 이 퍼센트대의 낙폭을 보여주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에스이 쪽 이쪽도 올라오네. 코츠테크놀로지 단타로 볼까요?
그렇다면 상승하는 업종도 함께 체크해 보시죠.
단타로 보고 이팔일오공
네, 전반적으로 빠지고 있는 업종이 더욱 많습니다. 비금속 광물 섹터만 유일하게 빨간불을 켜고 있는데요.
한국석유, 어, 흥구석유, 제주은행하고 푸른저축은행,
소폭의 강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의 상승폭만 가져가고 있고 음식유통 그리고 운수정비, 전기가스업, 유통업 일제히 약보합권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수 빠지면 이런 것들이 올라온다, 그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분위기도 함께 체크해 보시죠.
단타로 보시고 일이팔공공 만 이천팔백.
코스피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도 혼조 마감이 나타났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일제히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중에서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쪽부터 살펴보시죠.
이미 올라와 있는 것들 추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의 낙폭이 조금 더 짙은 상황입니다. 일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출발하고 있고요.
현대 비앤지스틸은 안 올라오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종가는 결국에 마이너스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만 오십이 주 신고가를 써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십팔만 오천 원대까지 중반대까지 내려와 있다는 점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지난주에도 상당히 약한 시세를 보여줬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가까이 밀리면서 엘지 에너지솔루션 출발 상황 나타나 있고요.
세스윈드, 동국 에스엔씨, 어, 윈드, 베어링, 한화솔루션, 에스에너지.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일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체크를 해보시죠.
고유가면은, 예, 고유가면은요, 친환경 에너지 쪽이 좀 붙는다, 그죠?
네, 오늘은 일제히 파란불을 켜면서 시장 자체가 하얗게 멍들어 있다라는 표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사겐지 하지 마세요, 일단.
현대차와 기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장에 이어서 오늘 추가적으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지금 좀 봐야 되고요. 이구산업, 이구산업, 뭐
현대차가 조금 더 낙폭이 짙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점 이육 퍼센트의 하락세로 이십삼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구산업 쪽이네. 효성중공업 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셀트리온도 오늘은 이 퍼센트 가까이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십칠만 구천이백 원에 거래되면서 지난주 금요일과는 다른 분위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루코, 에스피소프트가 오 퍼센트, 이구산업, 에스에너지, 아 저기 에스바이오메딕스 요것도 또 가네.
그리고 포스코이디스도 이 퍼센트대 약세, 네이버까지 일 점 오일 퍼센트 하락 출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도 함께 체크해보시죠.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 스윙,
유일하게 빨간불을 켠 쪽은 알테오젠인데요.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상승의 폭도 아주 미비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윙 이사팔공공으로
영 점 이이 퍼센트의 강세만을 가져가면서 십칠만 구천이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지금 눈에 띄는 종목은 엔켐이 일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퍼스텍의 빅텍의 에, 한일단조의 한화시스템 쪽, 어, 쪽도 조금 올라오네.
엔켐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두 거래일 동안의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결국에는 일 퍼센트대의 낙폭으로 마감을 보여줬었는데요.
세명전기,
오늘 장 초반부터 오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대성에너지, 대성에너지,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양극재 종목도 일 퍼센트 넘게 가까이 밀리면서 하락 출발 나타나고 있고요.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일 퍼센트대 하락세 가져가고 있습니다.
원텍 빠지고, 금호석유, 금호석유까지 올라오네.
반도체 종목인 리노공업까지도 지난주에 강세를 조금 마감하고서 오늘은 하락 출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드 제이시스, 메디, 제이시스 메디, 터치테크의 한국석유, 한국석유.
육 위부터 십 위까지의 종목 흐름도 함께 살펴보시죠. 네, 일제히 밀리고 있는 가운데 삼천당제약 지난주에 상당히 강한 시세를 보여줬었는데요.
아이씨, 한국석유 너무 올랐는데.
팔 퍼센트대까지 강한 시세를 보여줬다가 육 퍼센트대의 종가를 마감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밀리는 시장 속에서 알테오젠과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에는 빨간불을 켜고 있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반면에 셀트리온과 함께 하락 출발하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고, 에이치피에스피 반도체 종목인 종목도 일 점 구팔 퍼센트의 하락세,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 퍼센트대, 이오테크닉스도 이 퍼센트대 약세 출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원, 이지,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분위기까지 짚어봤습니다.
해운 쪽,
네. 시장 동시호가 구간도 거의 비슷합니다.
흥아해운 단타
양시장 나란히 일 퍼센트 안팎의 하락세 보여주고 있고 하락 종목은 이천 개가 넘어가는 상황.
삼이공공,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 원대 레벨에 진입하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현재 구간은 오 원 사십 전, 오 원 삼십 전 이 정도 오르면서 천삼백팔십 원 육십 전의 움직임 나타내면서 일 년 오 개월여 만에 천삼백팔십 원 레벨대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알루코도 단타요.
오늘 출발 이렇습니다. 그러면 김승 전문가님 평가해 주시죠.
어, 삼삼오공, 삼천삼백오십 원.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개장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도 리스크는 좀 감안한 시장이 오늘 시장이 되겠고, 사실 이 다음이 좀, 좀 중요하다라고 봐요.
제이엔티씨, 제이엔티, 기가비스는 제이엔티씨 유리기판 관련주,
어떤 지점을 돌이켜보면 되냐면, 사실 이와 굉장히 비슷한 순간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작년 구월, 시월, 십일월을 생각해보면요. 그때도 국채금리, 십 년물 국채금리가 막 오 퍼센트 위로 간다고 얘기가 나오고, 이제 유가 같은 경우는 막 구십 달러 윗선까지 얘기가 나오고, 이때가 사실 고점이었거든요.
동방 음봉이다, 그죠? 대성하이텍 단타,
그때 이후로 쭉 이제 매크로 리스크들은 쭉 가라앉고 시장을 상승했던 그 분위기가 작년 시월까지였어요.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추격하지 마시고
근데 그와 굉장히 유사한 흐름이 지금 발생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대성하이텍 잘 보고요.
그리고 유가도 지금 구십 달러 아직은 도달 안 했습니다만 그 밑자리 팔십칠 달러까지 도달을 했고,
입질 매수는 현재가로 좀 하시든가 이렇게 봅시다.